선명상 할 시간이 없다고 느끼시나요? 바쁘게 살다 보면 나 자신을 잃기 쉽습니다. 선명상은 장소나 시간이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선명상의 시간입니다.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부드럽게 눈을 감아보세요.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내 안의 고요함과 만납니다. 바로 이 순간이 선명상입니다. 언제 어디서나 당신 안에는 이미 평화가 있습니다.